아무튼 이제 여기에 정말 이야기거리가 많이 있는데, 일단 성이라고 하는 또 연애, 결혼 이런 관계를 인생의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중요한 축으로 삼긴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도를 이룰 수 있다. 이런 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성은 굉장히 배타적이지만 굉장히 이 힘이 많은 것들과 접속할 수 있도록 그 원동력인 거예요, 사실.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20세기 이후에 나온 소설 중에 열렬히 사랑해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 이런 거 본 적 있나? 이런 드라마 본 적 있나? 그런 속으로 아예 설정도 안 될 거예요. 네. 그리고 막 격렬히 사랑해서 막 우여곡절 끝에 해피엔딩. 우리나라는 이제 주로 해피엔딩이야. 해피엔딩 아니면 참을 수가 없어. 예. 근데 그래서 막 도깨비도 살아라. <laughs> 나 진짜 그거 제일 황당해. 아니 분명히 무로 돌아간다더니 쟤는 또 살아있어 진짜. 근데 뭐 안나까레니나 이런 거 보면 완전히 파멸을 하잖아. 근데 그걸 아름답다고 말해. 나는 이게 그냥 미친 것 같아. 아니 기차에 몸을 던진 게 아름다워? 사랑했는데 왜 저렇게 참혹하게 죽어야 돼? 에? 자기가 자기 몸을. 저게 사랑이야? 이런 질문을 안 한다고. 어떤 말을 얼마나 사랑하면 몸을 던질까? 그러니까 그 사랑은 어떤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몸을 던진 거지, 사랑이나 성이 그렇게 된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설정이야. 그러니까 어떤 소설에도 지극히 사랑해서 구원을 받는다가 없는 거야. 그런 거는 아예 이 소설이고 시나리오고 대중문화 영역에 설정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작품식으로 하면 그냥 꿈속에서 계속 살겠다는 거구나. 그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꿈이야 분명히. 사랑한다는 것으로 삶을 사는 건 꿈속에서 살고 절대 깨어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이제 결혼해서 얼마 되면 꿈에서 깨잖아. 근데도 이제 깼는데 안 일어나겠다는 거야. 나는 그거 너무 잘 알아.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고 안 일어나거든. <laughs> 예, 중년이 되고 애가 크고 갱년기가 되면 꿈에서 깼어. 아, 사랑을 했었나? 이러잖아. 근데 또 다시 꿈을 꾸려고 하는 거야. 네, 또 다시.
근데 여기서는 그 꿈에서 깨어나서 자기가 완벽히 자유를 얻는 그 과정이 이제 설정돼 있다는 거. 이게 아주 근본적으로 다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그래서 이 작품들이 사랑과 우정, 남녀간의 이제 교감, 뭐 공감, 뭐 여러 가지 뭐 스킨십 등등이 이제 있고 그걸 너무 낭만적인 언어로 쓰긴 했는데 그 안에 인생에 대한 생사에 대한 아주 아주 너무 강렬한 화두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런 화두가 이 작품들 안에 이제 들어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 작품들이 지금까지 이런 불멸의 고전이 된 게 아닐까. 자, 이제 그거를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성진이가 연화봉에서 쫓겨날 때, 저를 왜 쫓아내시냐고, 제가 뭘 잘못했냐고, 팔선녀랑 수작 부린 거 말고 없는데, 그냥 벌을 주시지 왜 쫓아내냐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소자가 극락세계로 가는 길을 버리고 어디로 가오리까? 그러니까 이제 육관대사가 너가 가고자 하는 대로 가게 함이니 어찌 머물리요? 또 내가 어디로 가리요 하고 묻지만 내 가고자 하는 곳이 마땅히 내가 돌아갈 곳이니라. 그러니까 네가 원해서 가는 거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예. 내가 어쩌다 이런 데 빠졌을까? 어쩌다 이런 인간을 만났을까? 그러잖아요. 정말 나는 원하지 않았는데 이런 진흙탕에 빠졌어. 이렇게 해야죠. 연애할 때 특히 그러죠. 연애가 안 될 때. 어떻게 하면 이런 인간을 만났을까? 근데 이게 이제 바로 이런 거예요. 네가 원하는 대로 가는 거지 지금 내가 쫓아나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네가 돌아오고 싶으면 언제든 돌아올 수 있다고. 이제 그런 대목이 나오고 이제 나중에 이제 꿈에서 깨어났어요. 온갖 부귀와 복락을 다 누린 다음에 갑자기 이제 육관대사의 목소리가 들려. 성진아, 인간 세상 재미가 좋더냐? 꿈을 잘 꿨니? 이런 거죠. 그랬더니 이제 여기 이제 자기를 막 반성을 하다가 중간에 지금 성진의 하룻밤 꿈을 깨워 비로소 깨닫게 하시니. 예. 꿈을 깨워 줬다 이거예요. 그래서 깨닫게 했다. 그러니 은혜를 어떻게 갚겠습니까? 요렇게 끝났으면 이 작품이 좀 수준이 떨어지게 돼요. 아, 꿈에서 깼구나. 이건데 그 다음 대목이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훨씬 이제 불교적 세계로 들어가는데, 네가 흥을 타고 갔다가 흥이 다하여 돌아오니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내가 인간 세상에 살던 일을 꿈꾸었다 하면서 꿈과 세상 일을 둘로 나누어 보니 너 아직 꿈을 못 깼구나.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이게 그러니까 꿈과 이 세상, 이 돌아온 연화봉의 삶을 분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 아직 꿈 못 깼구나 이렇게 한 거야. 이게 무슨 뜻일까? 말할 수 있는 말해보세요. 그럼 너 아직 꿈을 못 깬 거야. 꿈과 꿈 아닌 걸 둘로 나누어 보는 한. 이 얘기는 얘는 언제든 다시 꿈을 꾸게 돼 있어요. 네. 이 두 개를 벗어나야 이제 다시 그 세계로 가질 않아요. 네. 언제든 유혹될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누릴 만큼 누리거나 아니면 너무 괴롭거나 하면 아, 이건 아닌가 봐. 그리고 이렇게 가잖아. 이 안에서는 이게 완전히 속세와 이게 구도가 완전히 이분법이잖아요. 이런 거는, 이런 게 깨달으면 부처님이 정말 수준이 너무 낮으신 거지. 자, 요거를 잘 이제 마음에 담아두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하나의 화두가 돼요. 꿈과 꿈 아닌 것을 나누지 않는다는 게 어떤 걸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홍루몽은 정말 전체가 다 화두야, 화두. 화두가 너무 많아. 근데 하여튼 큰 틀에서 보면 이제 처음에 나오는 대목 이런 거요. 공으로 인하여 색을 보고 색으로 인하여 정을 만들고 다시 정을 전하여 색으로 돌아가 마침내 색으로부터 정을 깨닫게 되었으므로 이 작품을 정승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왜 돌에서 태어나서 석두기라고 이름을 붙였어. 야, 그래서 정말 석두기라고 붙였으면 이 작품은 끝났어. 누가 이걸 읽어? 제목으로 망하는 케이스지. 세상에. 네, 중국 최고의 소설이 석두기야. 아니, 누가 읽어? 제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제목이 여러 개 있다가 나중에 홍루몽으로 딱. 아, 정말 이 제목이 완전 이걸 살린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정승록이라는 제목도 붙었어. 정이 깨달음이 된다. 아, 이것도 우리는 너무 낯설지. 예. 정은 깨달음과 반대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 하는데 여기는 정즉시승이 되는 거예요. 아, 자, 이 문제. 이걸 이제 우리가 생각을 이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작품에 들어가면 이제 보옥이가 이제 태어났어. 근데 오색 영롱한 옥을 물고 나왔다. 이것도 이제 황당해. 애가 목을 물고 나와? 근데 돌잡이 때 얘는 지붕과 비녀와 가락지 같은 것들만 움켜쥐었다는 거야. 다른 모든 사서삼경에 이 칼이랑 붓 이런 거 다 빼고. 요즘도 이런 애가 있나 근데? 근데 이걸 집었대요. 그러더니 그 다음에 얘가 자라면서 누가 배운 것도 아닌데 여자는 물로 만든 골육이고 남자는 진흙으로 만든 골육이라 여자아이를 보면 마음이 상쾌해지지만 남자를 보면 더러운 냄새가 진동한다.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거야, 얘가. 얘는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느끼는 거야. 왜? 남자 중에서 부귀공명을 위해 애쓰는 남자를 보면 구역질이 나. 저절로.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오, 여자를 너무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잖아? 그래서 저놈이 이제 생마가 되려나 보다. 그냥 온 여자들과 그냥 놀아나나 보다. 이런데 생마하고 너무 다른 방식으로 여자와 관계를 맺는 거예요. 이게 이제 홍루몽이 전 세계 어디에도 이런 식으로 남성 여성의 문제를 다룬 게 없어요. 자, 그게 이제 뭐냐면 그 다음에 나오는 호색과 의음이라고 하는 거야. 의음. 요거는 이제 요게 이제 아주 뭐 주제어 키워드라고 하면 할 수 있는데, 그러면 호색은 이제 어떤 거예요? 아, 예쁜 여자 좋아하고 뭐 가무를 즐기고 순간적 쾌락으로 삼지 못해 안달하는 말초적인 음란함. 그러면 이제 이거는 우리가 잘 이해를 해. 이런 많이 봤으니까 <laughs> 이건 이해가 쏙 되죠. 어떤 건. 그러면 의음은 어떤 걸까? 의음도 지금 여자를 굉장히 좋아하는 거죠. 그런데 의가 음란하다. 뜻이 넘친다. 음자가 지나치다는 뜻이거든요. 음란함은 지나친 게 음란한 거예요. 우리는 그냥 그거와 별도로 음란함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한문에서는 지나친 것이 음탕해다. 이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럼 뜻이 넘치는 거잖아, 의음은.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는 어떤 식으로 사랑을 하는 거지? 응? 전부 순간적 쾌락만 추구하는 사랑만 한 건가? 어? 그래서 제가 앞에 여기 써놓은 게 블랙홀하고 이제 생성이라고. 그러니까 블랙홀은 뭐냐면 이 성욕을, 그러니까 쾌락이란 영역으로 그 블랙홀에 다 이렇게 흡수시키는 거예요. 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성기로 몰리는 그 피, 그 호르몬, 정액, 이것을 배설하는 쪽으로만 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의 뭐라고 하지, 남녀 간의 관계가 그 홍루몽 안에 되게 많이 나와요. 진짜 너무 적나라해서 정말 소름이 끼치는 그런 캐릭터가 많이 나와요. 그거를 밑에 깔고 지금 보옥이가 하는 이런 이제 새로운 사랑의 관계가 창조되는 거거든. 그러면 보옥이가 하는 사랑도 지금 성적인 욕망이 밑에 깔려 있죠. 당연히 에로스가. 그런데 의가 넘친다는 건 뭐냐면 이 모든 관계에서 의미가 끊임없이 생성되는 거예요. 근데 성기로 집중하는 거에는 의미가 생성이 안 돼요. 누가 어디서 무슨 짓을 했건 그냥 쾌락이야 아니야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의미가 계속 축소되는 거예요. 사실은 쾌락이라고 하는 게 블랙홀인 거야. 나중에 아무것도 안 남아요.
근데 지금 현대인들은 이런 걸 사랑이라고 지금 굉장히 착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연애를 많이 하고 막 상처받았다는데 거기서 아무런 의미 생성이 안 돼. 이야기도 안 나와. 그냥 자기가 당한 것만. 또는 뭐 남성들이 보면 자기가 누린 쾌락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근데 이 홍루몽은 보옥이라는 이 남성이 이 많은 여성과 맺어서 12개가 넘는 스토리가 탄생하는 거죠. 네. 이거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을 밝힐 필요도 없고 막 과도한 스킨십 아무 그런 거에 조급해할 이유가 없어. 그렇다고 금지할 필요도 없어. 이게 좀 이해가 되나? 예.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잘, 나는 어떤 방식의 연애와 사랑을 해왔던가. 예, 뭐 주로 호색한이겠지만. <laughs> 예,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큰 화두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이제 이 홍루몽에 좋은 일이란 끝나는 거고 끝이 있으면 좋은 거다. 끝나지 않으면 좋지 않은 것이고, 예, 좋고자 하면 반드시 끝나야 된다. 이게 인생에 대한 엄청난 통찰을 주거든요. 근데 우리는 끝나지 않는 사랑, 예, 네버 엔딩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게 불멸에 대한 욕망이에요. 그래서 과연 이제 왜 인간은 이렇게 불멸을 원할까? 그러니까 그거를 이 연애에다 투사를 하면 불멸의 쾌락이에요, 결국은. 그 안에. 하여튼 이제 이거를 확 깨는 게 바로 이 말. 예. 그리고 이제 이 천경봉으로 되돌아가는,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이 작품 전편에 걸쳐서 끊임없이 어떤 질문인데 그게 굉장히 근원적인 질문을 준다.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이 구운몽이나 홍루몽은 에로스를 통해 세속의 꿈에 들어갔다가 거기 꿈을 깨면서 도를 이루는 요런 구조로 돼 있는데 너무나 다르다는 거예요. 너무나. 물론 이제 하나는 뭐라고 해피엔딩이고 하나는 비극이고 이거는 너무 뭐 피상적인 비교고, 예, 설정에서부터 성이나 연애를 성취해 가는 과정, 여성들의 캐릭터, 그들이 펼치는 뭐 우정 이런 등등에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어떻게 이 같은 중화문명권이라고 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달라요. 이 다름이 아마 한국하고 중국의 차이일 수 있어요. 정말 이거를 이렇게 우리가 확대해 가면 아, 한국인은 주로 이런 식으로 사유를 하는구나. 그 단지 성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삶 전체를 이런 태도로 대하는구나가 나오게 돼요. 제가 물론 끝까지 잘 탐구를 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예, 그냥 짐작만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근데 뭐 중국은 워낙 땅이 넓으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 거기에서는 진짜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예, 사랑, 삶을, 죽음을 대하는, 네, 태도가 나올 수 있구나. 이제 이 차이를 알면 여러 가지 하여튼, 예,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이 있고, 그러면 이제 21세기는 이런 게 다 이렇게 융합되는 시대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방향과 비전을 잡을까? 뭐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상 여기까지 마칠게요.